자, 여러분들 오뎅 하나 더. 음, 두끼의 미트볼이죠. 음. 음. 자, 안녕하세요. 만족이 가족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안산 상록수 먹자골목에 지금 와 있거든요. 먹자골목. 어, 여기가 유명하고 맛집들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한번 맛있는 곳 찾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음. 가시죠. 와, 보시면은 지금 여기 맛집들 먹자골목이거든요. 어, 자, 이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일렬로 쫙 깔아져 있어요, 맛집들이. 와, 뭐 풍년김밥도 있고 무지개, 아무도 없게, 뭐 상가들도 많네요. 저 뒤쪽도 있고요, 여러분들. 음, 뒤쪽도. 자, 여러분들 두끼. 오, 여기 가성비 좋고 국민들한테 사랑받는 두끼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가시죠. 어, 두끼 괜찮은데요? 어. 하, 날씨가 오늘 좀 쌀쌀하고 춥네요. 어. 매콤하고 얼큰하고 볶음밥도 좀 비벼 먹을 수 있고, 어, 두끼 좋을 것 같네요. 무한리필. 지금 여기 도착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두끼. 자, 두끼 올라가 봅시다. 이 층에 있나요? 어. 와, 건물 내부 안이 깔끔해요. 와, 자, 두끼 도착을 했고요. 가시죠, 여러분들. 자, 안녕하세요. 와, 지금 건물 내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여러분들. 어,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분위기 있게 잘 돼 있네요, 여러분들. 자, 어, 메뉴는 뭐 있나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어, 군만두 사이드 메뉴, 김말이도 있고요. 와, 뭐 각종 이제 두끼만의 독특한 특별한 소스가 있죠, 여러분들. 음. 소스도 다양하게 있네요. 와, 옆에 오뎅도 있네요. 어. 라면도 준비되어 있고, 어. 그리고 각종 이제 떡볶이.
어, 당면도 종류마다 다 있네요. 음, 이게 분모자 당면 같아요. 그 다음에 떡볶이. 떡볶이도 종류마다 다 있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저도 자리를 앉아서 세팅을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여러분들 자리에 앉았고요. 그러면 저도 셀프니까 세팅해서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좀만 기다려요. 자, 여러분들 모든 세팅이 끝났고요. 어, 이쪽은 갖가지 모든 종류의 야채, 뭐 양배추, 대파, 그 다음에 어, 뭐 청경채, 양파, 뭐 콩나물 이런 거 있어요. 그 다음에 모든 튀김, 두끼에 있는 모든 튀김을 다 가져왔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는 오뎅, 두끼의 시그니처죠. 어, 두끼 오뎅. 자, 그 다음에 갖가지 종류의 당면, 음, 당면도 모두 다 가져왔어요. 네, 뭐 넓적 당면부터 쌀국수까지 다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은 소스를 좀 붓도록 할게요. 아, 소스를 좀 부어주고, 그래서 여기다 육수를 붓고 깔끔하게 이것을 풀어줍니다. 저는 달콤하고 매운 소스를 좀 담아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야채를 붓습니다, 여러분들. 음. 와, 야채를 다 붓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당면을 다, 다 집어넣고요. 자, 여러분들 모든 떡 다 투하하도록 할게요. 음. 와, 우와. 자, 일단 익기 전에 어, 튀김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그거 같네요, 여러분들. 그 타코야끼 그 오징어볼인가? 음, 타코야끼 같은 오징어볼. 와, 굉장히 부드럽고 식감이 좋아요. 맛있네요, 여러분들. 자, 미트볼. 두끼의 미트볼이죠. 음. 와. 음. 와, 육즙이 씹혀요. 고기살 안에. 그 다음에 군만두.
음, 음. 어, 군만두도 고소하면서 맛있어요. 음. 자, 두끼의 시그니처 오뎅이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와, 여러분들 오뎅 맛이 쫄깃쫄깃하면서 굉장히 식감이 좋아요. 음. 어, 두끼 오뎅 맛있네요. 음. 그 여러분들 이거는 이 붕어빵 같은 건가 봐요. 두끼 붕어빵, 미니 붕어빵인데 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맛있다. 바삭바삭하면서 슈크림이 듬뿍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어, 맛있네요. 음. 음. 어, 붕어빵 진짜 맛있어요. 음. 슈크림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이에요. 음. 자, 이럴 게 아니고 삶은 달걀도 빨리 까갖고 투하를 해야죠, 여러분들. 음. 자, 오, 어? 한 개 더. 아, 나 달걀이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다 가져왔어요. <laughs> 네. 자, 한 개 더 투하. 음. 깔끔하게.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와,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때릴게요. 음. 아, 탄산도 살아있네요. 음. 자, 여러분들 오뎅 하나 더. 음. 음. 와, 이거 사이드 메뉴도 다 맛있어요, 여러분들. 가성비도 좋고 퀄리티도 좋고 음식 음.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음. 와. 음. 떡볶이 한번 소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빨간하죠. 음. 와.
아, 와, 매콤하고 달달하고 맛있네요. 소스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역시 두끼만의 특제 양념 소스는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최고. 야, 이 미니 붕어빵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자, 와, 떡 잘 익었죠, 여러분들. 부드럽게. 음. 와, 여러분들 떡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쫄깃쫄깃하고. 음. 음. 오징어 알볼떡이요. 음. 와, 여러분들, 이 알볼떡 안에 옥수수가 들어있어갖고 굉장히 고소해요. 자, 여러분들 당면도 잘 익었는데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음. 와. 음. 와. 어. 자, 여러분들 오뎅을 와, 이렇게 싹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아, 오뎅국 국물이 진하고 매콤하고 막 시원하네요. 음. 자, 떡볶이 국물에 소스에 딱 묻혀갖고 오뎅을 듬뿍 묻혀서, 자, 와, 윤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어, 장난 아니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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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뎅은 그냥 먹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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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쌀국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게 좀 신기한 게 여러분들, 어, 이 특제 양념 소스가 떡하고 그 사리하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신기하네요. 음. 자, 달걀도 하나, 삶은 달걀도. 아. 와, 엄청 뜨거워요. 어, 삶은 달걀. 와. 근데 맛있네요. 음. 음.
음. 음. 와. 음. 음. 아. 음. 음료수 좀 더 갖고 올게요, 여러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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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러분들, 달걀은 이렇게 부셔서 먹어야 맛있거든요. 음. 아. 자, 여러분들 가성비 좋고 맛도 좋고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